갈라파고스와 에클레시아 라는 제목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국내적으로도 세계적으로도 격변이라고 표현할 만큼 어지러운 정세가 매일 뉴스 보도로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갈라파고스는 남아메리카 에콰도르 본토에서 서쪽으로 천 킬로미터 떨어진 태평양의 화산 제도입니다. 열아홉 개의 화산섬과 셀 수 없이 많은 암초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고유종이 많은 생태계로 유명하죠. 특히 갈라파고스 땅거북, 핀치새, 바다 이구아나 같은 동물들이 서식하며 이 생물들은 갈라파고스 제도의 독특한 환경에서 진화하였다고 보고 있는데, 그건 천팔백삼십오 년 찰스 다윈이 영국의 해양 탐사선 비글호를 타고 이곳에 도착해 이 제도를 탐험하면서 그의 진화론에 중요한 영감을 받아 진화론의 기틀을 닦은 것으로 유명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나온 말로 갈라파고스화라는 것이 있는데, 갈라파고스화란 갈라파고스 제도가 육지로부터 고립되어 진화의 방향이 달라진 결과 고유한 생태계를 이루고 있는 것을 비유해 세계적 표준과 동떨어져 독자적인 행보를 걷는 현상 또는 특정 지역이나 국가에서 독자적으로 발전한 기술이나 문화가 국제표준에서 크게 벗어나는 현상으로 기술이나 서비스 등이 국제표준이 아닌 독자적인 형태로 발전함에 따라 세계적 경쟁력이 약화될 수 있음이라는 의미랍니다. 쉬운 예로 든다면 북한은 갈라파고스화의 진수를 보여주는 국가인데, 모든 게 정치 논리로 김씨 왕조 찬양과 권력 유지에만 집중되어 있는 국가이기에 외국 문화를 강력히 통제하는 극단적인 쇄국 정책을 하는 바람에 갈라파고스화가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 것이죠. 반면 에클레시아는 교회라는 의미인데
성대 성대 야구장에 상점장이 들어올라.
어, 밖으로란 뜻의 에크라는 단어와 불러내다라는 칼레오란 단어가 합성된 말로 밖으로 불러낸 사람이라 뜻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에서 그 의미를 정확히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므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저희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여기서 속된 세상에서 부름을 받아 따로 떨어져 나온 그리스도인들의 무리가 에클레시아, 즉 교회라는 것입니다. 따로 떨어져 나온다는 것은 거룩을 뜻하는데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 거룩하라는 명령을 더 구체적으로 말해줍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중간에 생략하겠습니다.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하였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이죠. 거룩이 구체적인 행위로 나타나야 한다는 겁니다. 거룩은 바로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아는 것은 곧 닮는 것이라는 것이죠. 베드로 사도는 거룩에 대한 주권자의 판단이 있음을 말해줍니다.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판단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베드로전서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이죠. 이 세상 나그네 살이를 세상과 겸하여 주를 섬겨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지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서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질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재물, 곧 돈을 사랑하는 탐심은 가히 세상을 대표하는 악이라 할 수 있으니 그런 것입니다. 여기서 돈 자체가 악이란 말씀이 아니라 어, 그 돈을 탐내는 그 마음, 그 욕심된 마음을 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서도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렸도다 하셨으며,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서는 네 보물, 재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라고 강조하셨으니 말이죠. 이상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이 세상엔 두 무리가 있습니다. 아, 세상과 합하여 사는 주류의 무리와 그들과 차별하여 따로 떨어져 있는 소수의 무리들로요. 그런데 여기서 어느 쪽이 갈라파고스화가 된 무리인지 에클레시아의 일원들인지 알 수 있을까요? 위에서 살펴본 것처럼 갈라파고스화의 문제는 세상의 주류와 달리 소통이 단절된 상태라 독자적인 퇴행적 모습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럼 주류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만일 이 지구에 국한한다면 그건 이 세상 이방 국가들과 그 민족들이 되겠고, 우리 교회들은 그 주류 세상의 고집스레 편입되길 거부하는 갈라파고스화된 집단이 됩니다. 하지만 갈라파고스화의 문제인 단절로 인한 퇴화의 관점에서 본다면 이 지구의 역사 속에서 주류 세상의 과학적 가치인 진화론이 무색하게도 인류는 과학 문명의 발달로 일견 발전하는 모습이나 실은 육체적, 정신적으로 피폐되고 퇴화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세대의 아이들을 보면 체력이 저하되고 밀집되고 고단한 도시 환경 속에서 각종 범죄와 이웃을 모르는 각박한 환경에서 나날이 정신적 문제로 인한 가정과 사회적 부담이 커져만 가고 있는 것이 뚜렷한 퇴행적 현상임은 엄연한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주는 여호와 하나님의 보좌를 중심으로 운행된다는 진리에 따라 볼 때 주류는 마땅히 그 창조하신 지구 외에 무수한 우주 거민들과 천천만만의 천사들이 주류이고, 이 지구는 사단에 의해 죄로 물들어 스스로 하나님의 보좌를 중심으로 한 우주의 주류 세계와 따로 떨어져 고립된 갈라파고스, 갈라파고스이며 때문에 갈라파고스와의 그 퇴행적 행보를 보이고 있어 유사일에 전쟁과 전염병과 기아의 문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끊이지 않고 지속되고 있다는 풀지 못한 숙제를 안고 지금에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 교회들은 모두 그 옛날 초대 교회의 진리를 지키는 바로 그 진정한 에클레시아인가요?
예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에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진정 주께서 아시는 자들이 누구입니까? 그건 바로 주를 힘써 알고자 진리를 찾는 자들입니다. 호세아 육 장 삼 절에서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사도행전 십칠 장 십칠 장 십일 절에서처럼 베레아 사람들같이 진리를 찾는 태도가 겸손하여 신사적이어야 합니다. 베레아 사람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말씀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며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신부, 목사 등 자기 교회의 지도자를 맹목적으로 따르지 않고 사람이 아닌 성령을 좇아 성경을 이것이 과연 그러한지 상고하여 찾고 틀린 줄 알면 양심에 역사하시는 성령을 따라 고칠 줄 알아야 신사적인 것입니다. 자기 교회를 무조건 변화하는 태도로 다른 교회를 정죄하는 것은 무례한 것입니다. 우린 그리스도인을 추구하는 하늘 백성이지 인간의 입맛대로 수많은 교파와 교단으로 분열하고 있는 그들만의 교회의 허울뿐인 종교인이 되어선 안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 참된 교회의 기준을 이미 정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하신 대로 엄연히 십계명의 안식일 계명도 지켜야겠죠? 고린도전서 일 장 칠 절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하신 대로 주의 다시 나타나심 곧 재림을 간절히 사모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하신 대로 아는 것 이퀄 닮는 것을 실천하려 부단히 하늘과 소통하는 품성을 이루려 깨어있는 백성인데 성경을 자의로 풀며 말씀을 변개하지 말고 그대로 지키라고 신명기 사 장 이 절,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고 엄히 단속하셨습니다. 오늘날 대다수 교회들에 적용되는 말씀이지요. 저는 그러한 교회를 찾아 나선 결과 우리 창동교회를 진리교회로 발견하여 어머니와 함께 침례를 받고 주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인간의 유전을 고집하며 진리를 거절하는 교회들도 마찬가지로 갈라파고스와의 퇴행을 고집하고 있는 것이 오늘날 세상 교회들의 현 주소입니다. 그런 자들이 누구인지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에서 이러므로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고 선언하십니다. 정리하자면 갈라파고스와 에클레시아의 차이점은 한쪽은 하늘 보좌의 거룩에서 따로 떨어져 독자적으로 세속화로 치달아 성화가 아닌 퇴화의 길을 걷다가 결국엔 소멸하는 데 반해 한쪽은 오염된 세상에서 따로 떨어져 독자적으로 하늘과 소통하며 변화하는 발전으로 회복됨의 성화를 거쳐 재림시 영화된다는 것입니다. 지구도 다른 우주 천체에 대해서는 죄로 따로 외떨어진 갈라파고스입니다. 현재 인류는 주의 복을 온전히 받지 못하고 있는데 그건 스스로 점점 더 갈라파고스화를 자초하고 있기 때문인데 이는 술을 즐기다 간경화로 진행돼 죽음에 이르는 과정과 같습니다. 하늘의 복된 소식에서 스스로 고립 단절돼 고인물이 썩듯 멸망의 수술을 받는 안타까움을 느끼는데 주께서 집나가 고립돼 스스로 찾아오지 못하는 한 마리의 잃은 양을 구하려는 심정으로 우주 다른 아흔아홉 마리의 거민을 두고 이 갈라파고스화된 지구에 성육신하신 구속의 경륜에 온 우주가 경탄에 맞지 않고 있는데 정작 지구인만 이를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인류는 하늘의 복된 소리인 복음을 거절하고 갈라파고스와의 길을 고집한 자업자득으로 망친 지구를 벗어나 다른 행성으로의 이주를 계획하고 있다는데 우린 그런 헛된 구상이 아니라 누구나 원하기만 한다면 모두 다 저 천성으로의 이주를 보장받고 준비할 수 있는 이미 천국 입국 허가를 받은 백성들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먼저 가셔서 거주할 처소를 예비하시는 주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각자의 처소를 분양받도록 그 자격인 품성을 아름답게 가꾸고 의의 열매를 맺도록 힘써야 하겠습니다.
끝으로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에서 주신 말씀으로 마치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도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말씀 주신 어, 조영식 집사님의 기도로, 아, 잠깐만요. 기도 소리가 나나요? 조영식 집사님, 조영식 집사님, 음속을 해제하시고 한번 말씀해 보세요. 아, 소리가 안 들리는군요. 그러면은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육 일 동안도 이 세상에서 많은 어려움과 또 죄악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또 오늘 주님의 말씀 앞에 이렇게 앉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너무 세상과 너무 동떨어져서 갈라, 갈라파고스화되는 자신의 어떤 영역만을 고집하는 그런 닫혀진 사람이 아니라 세상에 섞이진 않지만 그래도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 주님의 뜻을 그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런 거룩한 무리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저희 안에 성령님 함께 하셔서 저희로 말미암아 주님의 뜻과 사랑과 은혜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밝히 전하는 그런 주님의 귀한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스스로는 주님의 뜻을 따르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저희 안에 계실 때 비록 저희가 연약하지만 저희를 통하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저희 안에 역사하셔서 저희 연약함을 주님의 능력으로 강하게 하시고 또 저희의 어, 죄됨을 주님의 보혈로 제해 주셔서 주님의 거룩함으로 옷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박헌수 집사님 오늘 어, 수술 잘하시고 퇴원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임복희 성도님은 수술은 하였는데 지금 후유증으로 많이 어려움 가운데 있다고 합니다. 그 침샘이 침이 잘 나오지 않으므로 고통 가운데 있는데 어, 빨리 그 후유증을 이기고 침도 잘 나와서 또 다시 건, 전보다 더 건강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김성우 집사님도 주님의 능력의 팔로 그 좌골신경통이 빨리 나서서 또 투석도 잘 받으시고 남은 여생이 주님 안에서 기쁘고 행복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내일은 저희가 연합 예배 드립니다. 주님 쌍문동교회에서 드릴 때에 우리가 함께 참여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고 또 주님의 사랑으로 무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사정이 있어서 참석하지 못하는 주님의 자녀들 어느 곳에 가든지 있는 그곳에서 주님께 영광 돌리고 또 하늘을 향하여 나가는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함께 하심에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 줌으로 갖고 집에서.
네. 하나님의 사랑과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